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요, 비름나물, 예, 요건 참비름이고요, 요건 개비름이에요. 개비름을 부리는 건데 아마 보시기에도 틀리지 않습니까? 요건 좀 부들부들해 보이고 요건 좀 뻣뻣해 보이지 않습니까? 색깔도 요걸 이렇게 빨간 색깔이 이렇게 나는데 요거는 그렇지도 않고 약간 틀려요. 그래서 요것도 비름나물을 장수의 나물이라 그래서 장명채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요거를 비름나물을 참비름과 또 개비름을 한번 같이 따로따로 해서 맛을 비교해보고 또 맛있게 만들어 무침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름나물 데쳐만 주시면 되죠. 이렇게 물이 팔팔팔 끓으면 이렇게 소금을 조금 넣어주고요. 참비름을 먼저 데쳐 봅니다. 이게 파랗게 됐으면은 얼른 건져서 씻어서 꼭 짜줍니다. 한번 데친 곳이니까 한번 더 데쳐줘도 상관없습니다. 이번에는 개비름을 넣어서 데쳐봅니다. 삶아줍니다. 요건 삶아줍니다. 아주 좀 끓을 때까지 두겠습니다. 더 억세 보여요. 부드러워 보이질 않고 왠지 더 억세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있게 팍팍팍팍 끓게 두겠습니다. 불 끄고 건져서 씻어줍니다. 이렇게 삶았는데요. 표시가 딱 나죠? 요게 개비름, 요게 참비름. 작은 이 개비름이나 참비름 양이 똑같아졌습니다. 줄질 않는다는 거죠. 네, 이래가지고 이거를 같은 양으로 다 무쳐 보겠습니다. 양념을 같은 양으로 넣어서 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비름만 무쳐서 보여드리고 참비름은 그냥 무쳐서 담겠습니다. 마늘 한 술 넣어줍니다. 깨소금도 한 술 넣어줘요. 그리고 액젓을 한 두 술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파를 한 두 술 정도 넣어줍니다. 똑똑똑똑 썰은 파예요. 그리고 참기름을 한 술을 듬뿍 넣어줍니다. 그럼 팍팍 무쳐야 되니까 팍팍 무쳐주겠습니다. 그래 넣으시고 간이 좀 안 되시면은 소금이나 아니면 집간장으로 조금 더 넣어서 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쳐줍니다. 이건 참기름입니다. 똑같은 양을 넣어서 무쳤습니다. 참기름, 개비름 한번 먹어볼게요. 간은 됐어요. 참기름을. 네, 참기름이 약간, 개비름이 약간 쌉싸름하다 싶은 그런 맛이고, 이건 쌉싸름하지 않아요, 그렇게. 그래서 이게 좀 쌉싸름하다. 이거 야생의 맛이 더 풍겨오고 있습니다. 이거 담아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비름나물 무침을 해봤습니다. 개비름과 참비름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참비름은 그냥 순수한 맛이고, 개비름은 약간 쌉싸름한 맛입니다. 그래도 장명철이라고 이렇게 불리는 장수나물이니까 참비름이든 개비름이든 주변에 있으시면은 이렇게 채취를 해서 맛있게 무쳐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